제15장 오군도독부 무장적충 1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15장 오군도독부 무장적충 1화. 허가장 금왕각들에는 두 사람이 있었다. 다른 사람들은 죽었는지 모두 자빠져 있었는데 흑색 무복을 입은 인물에게 월광 빛이 비치어 조각과 같은 얼굴이 드러났고 다른 이는 자주색 무복을 입었는데 그의 입에는 피거품을 입에 물고 있었다. 흑색 무복을 입은 자가 얼굴에 옅은 미소를 짓고 천천히 말하였는데
비겁하다는 말은 하지 말아라. 강호의 손속은 언제나 무정하다는 것을 이미 밝혔으니 말이다. 네 놈의 꼬락서니를 봐서 네 놈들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두면 이곳 장안의 악행이 만연할 것이고 그로 인해 백성들은 고통으로 괜한 인생의 시간만 낭비하고 말 것이니.
으아, 윽, 어떻게, 별랑? 귀매보는, 캣.
피거품을 문 귀월랑 강요는 입을 소매로 닦아내었는데 이 강요란 자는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았다. 그는 신음을 내며 간간히 말을 이었고 이에 성문이 대답하였다.
뭐 네 놈이 현랑귀매보를 펼치든 귀매 현랑보를 펼치든 내게는 너의 움직임이 그저 굼벵이가 기어가는 것으로 보이니 대수로운 것이 없구나. 내 동생은 안면이 함몰되어 삼도천을 건넜으니 이제 네 녀석도 삼도천으로 달려가 홀로 가는 내 동생과 동행하도록 해라. 물론 염랍으로 달려가는 길에 그동안 대막에서 애꿎은 상인과 상단 사람들에게 행했던 행동도 깊이 반성하며 말이다.
투투윙 퉁. 성문의 손에서 붉은 강기가 만들어지더니 이 강기는 총알탄과 같이 튀어나갔고 바닥에 신음하고 있는 귀월랑 강요의 미간에 붉은 점이 생겼으며 강력한 강기에 맞은 강요는 머리가 한번 튕겨오르더니 바로 혼이 떠나가게 되었다. 허허, 귀월랑 강요, 강월랑 강희 이들은 강호 무림에서 결코 이름값이 작은 자들이 아니었고 그들은 대막의 폭풍이라는 대막 현랑대의 악명을 지도했던 현랑이계였는데 그들의 악명은 대막 50여 년의 혈풍의 주인공이었다. 허허, 인생 여정의 무게와 달리 이들은 너무도 허망하게 삼도천으로 건너게 되었는데
강요, 그대는 삼도천을 건너며 그리 원망하지 말게나. 그대의 행실로 보아 나는 그대가 그대의 고향으로 갈 수 있도록 밀천 제종문의 문주로서 사명과 권리를 행사했을 뿐이네. 제종문의 암천귀로혈이라는 무공으로 귀천과 약속을 이행한 것뿐이니.
무슨 소리인가? 유성문은 곤륜파의 제자가 아니란 말인가? 허허, 곤륜파의 무공과 절기를 언제나 뽑아낼 수 있고 자유자재로 귀파의 절기를 능숙하게 펼치는 인물이 밀천제종문의 문주라니. 아무튼 유성문의 머리에 미풍이 불어와 그의 머릿결은 은은하게 날렸고 얼굴에 쓴 면사가 펄럭이며 조각과 같은 얼굴이 간간히 드러났다. 여전히 하늘에서 달무리가 비치며 주변을 포근하게 감싸주고 있었다. 스스스.
죽은 자의 시체가 오래도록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으면 역병이 나기 심상이다. 현랑이괴야, 너희들은 악인의 잔치 자리에 권리를 누려왔으니 이제는 육신도 삼도천을 건너는 것이 맞는구나.
성문의 손에서 삼매진화가 뿜어져 나왔고 그 불은 바닥에 사체를 태우기 시작했는데 이런. 성문이 전개한 삼매진화는 일반 삼매진화가 아니라 성문의 손에서 뿜어져 나온 불은 살아있는 생물체와 같은 움직임이었다. 현랑이개뿐 아니라 거리가 떨어져 있는 20여 구의 사체 위에 불이 옮겨지면서 허가장 금왕각들에 있는 모든 사체를 태워버렸고 이 사체들은 삽시간에 사라지게 되어 불식간 재가 되었다. 허허, 그리고 이제는 불어오는 바람에 의해 총각이 지나 날아가 버려 완전하게 자연으로 돌아가게 되었으니. 장안, 위부 분원. 친군도위부 절정조가 허가장에서 소장조 허경승을 납치해온 당일 묘시. 저벅, 저벅, 저벅. 어두운 복도를 흑의 인형 한 명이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다. 이 회랑은 제법 긴 복도였고 이 복도는 다른 일체 장식은 없었고 그냥 벽돌로 이뤄진 지하 복도인 것 같았다. 다만 조금 습하여 간간이 곰팡이가 피어있는 자국이 보일 뿐이다. 저벅, 저벅, 저벅. 간혹 비추고 있는 횃불이 이곳 군데군데 회랑을 비추고 있었고 다소 어두운 복도는 길게 이어져 있었으며 흑의 인형은 홀로 이 복도를 걷고 있었다. 그는 반각 동안 주변을 살피고 하나하나 밀실들을 둘러보고 미소를 지으며 걸었는데 잠시 후 덜컹! 아, 공자님. 다섯 사람이 회의 탁자에 앉아 있었고 탁자 옆으로 3장가량 떨어져 있는 곳에 죄인의 형틀에 매인 한 명의 인물이 있었는데 그는 수혈이 집혀 있는지 아니면 잠들어 있는 것인지 고개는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었으며 눈은 감겨 있었다. 그의 모습은 참으로 평화로운 모습이었으니 세상 모르고 잠든 모습이 꼭 아기가 잠든 모습과도 같았다. 허허, 잠시 후 본인에게 있을 일을 그는 전혀 모르고 있었으니.
그래, 오늘은 늦게까지 퇴청하지 못하고 오래도록 이곳에 있었군. 경승이라는 녀석은 아직도 저 모양인가.
네, 공자님.
역시 성문과 낮의 대화를 즐겼던 좌부도사 곽부가 웃는 낯으로 성문에게 대답한다. 아, 이들은 바로 친군도위부 소속의 관원들었고 바로 친군도위부의 최고 상위 신분인 우부도사 이영과 좌부도사 곽부, 사마교찰, 적교찰 등이다.
신, 적충이 오군도독부를 떠나 이곳 친군도입으로 발령을 받고 처음으로 공자님을 뵙습니다.
아, 어서 오시게. 그대의 근황이 가끔은 그리웠네.
허허허. 저를 이렇게 반겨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적충 그대는 왜 이곳 친구도 입으로 왔나? 이곳은 매우 한직이야. 잘 못하면 임무 중에 죽을 수도 있고 말이야. 자네의 실력이라면 그냥 오군도독부에서 교관으로 있다가 장군으로 승진 발령이 확실한데 말이야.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합니다. 그냥 신병이나 교육하기에는 제 몸이 근질근질해서 말입니다. 그냥 현장에서 몸으로 대결하는 것이 제 기질과 맞는 것 같고, 또한 공자께서 현장에 복귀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공자님을 옆에서 모시고 싶어 친군 도입부에 자원했습니다. 오 군자 중에 제가 제일 먼저 왔지만 나머지 사군자 녀석들도 친군 도입으로 자원할 것 같습니다.
이런, 제독에게 이야기하게. 우부도사.
무슨 말씀을?
조제독에게 더는 군식구를 받을 수 없다고 전하고 적충과 같이 식사 때 돼지같이 많이 먹는 무신관원은 더는 필요 없다고 말하게. 우리는 한 달에 금 1000냥의 지원을 받고 있지만 오군자 모두가 이곳에 소속된다면 금 1000냥이 아니라 만냥이 되어도 모자랄 것 같단 말이야.
아,
그리고 적교착은 많이 먹으니까 친군 도이부의 막일은 다 저 친구가 하도록 지도하게. 일하지 않으면 먹지 말라는 것이 내 일신의 좌우명이니 이는 자네들도 잘 알고 있을 거야. 많이 먹으려면 많은 일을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들었나? 적 교찰. 아마 자네는 두 배의 일을 해야 할 거야.
아니지, 아니지.
좌부도사 곽부는 성문의 말에 끼어들어 적충을 보며 이야기를 할 때 유성문은 곽부를 보고 고개를 좌우로 돌리며 인상을 쓰고 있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